세종시의 행정수도 완성이 정치권을 중심으로 최대 이슈로 떠오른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오늘 세종시를 방문했습니다. 이 대표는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는 한편 궁극적으로 헌법을 개정해 행정수도를 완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승섭 기자입니다.
19대와 20대 국회에서 세종시를 지역구로 국회의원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세종시를 찾았습니다. 한 달 남은 자신의 당대표 임기 중에 마지막 공식 석상이라고 운을 띄운 이 대표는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에 조속한 추진을 낙관했습니다.
서울에서 먹던 밥은 이게 이미 수도권 인구가 그 지역 인구보다 조금 발의하셨습니다.
야당 반발이 있지만 국회에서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여당이 결집하면 당론으로 내세운 행정수도 완성을 추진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이때 개헌 법소하는 여기 펴 얘기도 많고 역사가 긴데 특히 노무현 대통령께
세종의사당을 만드는 법을 이제 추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곧 국회가 통과될 텐데 국회 상임위 활동과 예결위 활동은 세종시에 와서 하고
이 대표는 지난 2004년 수도 이전은 위헌이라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걸림돌이라며 결국 개헌으로 행정수도를 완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개헌이 이뤄지면 국회는 물론 청와대와 모든 정부 부처가 세종시로 내려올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덧붙였습니다.
도시는 여기가 아니더라도 더 입지가 되면은 이 물류라든가 논수라든가.
개헌할 적에 대한민국의 수도는 세종시에 둔다. 이렇게 하면 이제 그런 위헌 결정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이 되는데.
한편 김병준 미래통합당 세종시당 위원장은 자신의 SNS에 개헌이 아니어도 수도를 옮길 수 있다며 혁명적 수준의 규제 완화가 필요하고 문재인 대통령부터 세종시에 제2 집무실을 설치해 수도 이전 의지를 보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.